제가 오늘 토끼에 대한 영상을 찍어 드리려고 지금 토끼장 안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전번에 제가 몇 번 영상을 찍어서 올렸는데요. 그때보다 토끼 새끼들이 조금 컸습니다. 지금은 제법 풀을 조금씩 먹기 시작하는데요. 상추를 약간 시들어서 주었더니 새끼들이 잘 먹고 있습니다. 이게 날씨가 추워지기 때문에 새끼들이 움츠리고 있을 줄 알았더니 상추 잎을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 배추 잎도 주니까 얌얌 잘 먹고 있는데요. 5마리가 무럭무럭 잘 크고 있습니다. 이 토끼들은 배추잎이라든지 상추잎이라든지 케일이라든지 여러가지 풀이라든지 잘 먹는데요. 이제 과일 껍질도 깨끗이 닦아서 약간 반 정도 말려서 주게 되면 영양 보충도 되고 토끼들이 잘 먹는 것 같습니다.
요 옆에가 토끼 보금자리인데 제가 며칠에 한 번씩 집을 부드럽게 해서 여기다 깔아주게 되면 집은 따뜻하기 때문에 아기 토끼들이 요 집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아기 토끼들은 젖은 풀을 주면은 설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풀을 줄 때는 절대 젖은 풀을 주면은 안 되고, 배추잎을 주더라도 약간 습기나 물기가 있으면 약간 말려서 시들시들할 때 주게 되면 토끼들이 잘 먹고 또 토끼들이 배탈이 덜 나겠습니다. 이 토끼들은 비가 와가지고 토끼 줄 먹이가 없어서 젖은 풀을 주게 되면 토끼 새끼들은 병이 잘 나기 때문에 토끼를 키우실 때는 항상 날씨를 대비해서 말려놓은 풀이라든지 아니면 젖지 않은 여러가지 배추잎이라든지 보관을 잘 하셨다가 날이 흐리고 비가 오고 풀들이 젖을 때는 준비해 둔 여러가지 건초나 녹황색 배추잎 같은 거를 좀 말려 놨던 거를 주면은 토끼가 건강하고 또 잘 먹겠습니다.
이 엄마 토끼는 무척 온순하기 때문에 제가 토끼장 안에 들어와서 토끼 새끼를 만지고 영상을 찍어도 별로 경계심을 덜 갖고 먹이를 잘 먹고 있는데요. 제가 3일 전에 엄마 토끼와 아빠 토끼가 한 17일 동안 새끼 낳는 동안에 떨어져 있어서 제가 아빠 토끼를 토끼장 안에 한번 넣어 봤습니다. 그랬더니 아빠 토끼가 엄마 토끼 옆에 가서 한번 슬쩍 한번 몸을 비비더니 새끼 토끼 있는 데로 가서 새끼 토끼 이 냄새를 맡고 난 다음 다시 엄마 토끼한테 갔는데, 엄마 토끼가 오래간만에 보아서 그런지 경계를 하고 이 위로 높은 곳으로 올라가고 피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잠시 쳐다보고 있으니까 이 수토끼가 엄마 토끼를 괴롭히고 그래서 아직은 때가 아닌가 보다 생각을 하고 다시 수토끼를 다른 곳으로 옮겼습니다. 낮에 따뜻할 때는 이제 가끔씩 나와서 깡충깡충 뛰어다니는데요. 앞으로도 날씨는 춥지만 요 토끼, 아기 토끼 5마리가 무럭무럭 잘 커서 내년에는 요 아가 토끼들이 많이 크게 되면은 다시 한번 또 제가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풀이 맛있는지 날씨도 추운데 토끼 집으로 들어갈 생각을 안 하고 풀을 엄마와 아기 토끼 5마리가 풀을 잘 먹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